A와 B는 동갑내기 친구고 A는 현재 직장 생활 중, B는 휴직한 지 반년쯤 됐음. 만나면 항상 더치하는데 A가 경제적으로 좀 더 여유로워서 두 번 정도 밥을 산 적 있음. 어느 날 B가 이벤트로 장당 원가 10만원 정도 하는 티켓에 당첨됨. B는 원래 다른 친구랑 가려다가 그 친구가 사정이 안 돼서 A에게 페스티벌 3일 전 같이 가자고 물어봄. 페스티벌 당일 A가 약속 시간보다 1시간 늦게 온 거임. 근데 페스티벌이 끝나기 전 A가 먼저 집에 가야 된다고 감. A는 집에 가면서 밥 먹은 거 절반 이체해달라고 B에게 연락을 보냄. 여기서부터 싸움이 시작됨. B는 페스티벌 티켓도 줬고 너는 늦기도 했는데 밥 정도는 너가 살 수 있는 거 아니냐? 라는 입장이고 A는 내가 밥 살 때 넌 얻어먹기만 하지 않았냐, 커피를 사거나 따로 갚는 것도 없고 항상 칼같이 더치를 해서 너가 그런 거 따지는 줄 몰랐다. 원래 다른 친구랑 가려다가 파토난 거 내가 시간 내서 땜빵해준 거 아니냐란 입장. B는 A가 시간이 안 된다 하면 충분히 다른 친구랑 갈 수 있었던 거 호의를 베푼 건데 약속 시간도 늦고 끝나지도 않았는데 먼저 가서 화가 남. 둘 중 누구의 잘못인지.